옷 잘 입는 여자들의 공통점! 레이어드! 오늘은 치마, 바지를 위한 투피스 레이어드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신 옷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요 패션 양말 선물할게요. 댓글 이벤트! 레이어드 어려우세요? 애초에 레이어드가 된 제품을 구입하세요. 티처럼 입기만 하시면 레이어드가 끝납니다.
50.
전 아무것도 안 하고 입기만 했어요. 내 머리 나 누가 50이래. 본 적 있어?
분위기가 완전 틀려.
한국 사람들 너무 급해.
어.
원피스 레이어드 보여드렸더니 야 이거 사. 난 원피스 안 입는다 이거 사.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
치마, 바지 어떻게 하면 레이어드 예쁘게, 쉽게, 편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오늘 이 영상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레이어드 단어를 들으면 머리부터 아픈 분들이 많으세요.
음음음.
왜 그럴까, 이 피디야?
아니 뭘 어떻게 레이어드해야 될지 저는 그것조차 감이 잘 안 와요.
그러니까 레이어드 어려우세요? 애초에 레이어드가 된 제품을 구입하세요. 짜잔! 바로 요것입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어떻게 입으셨어요? 요 넥파임을 고려해서 나시를 일단 하나 구매하고 또 칼라를 맞는 셔츠를 구매를 해서 적당한 단추를 풀어서 요렇게 입으셨잖아요.
음. 음. 네.
요 다 계산해서 입을 줄 알면 내가 미나리닷컴 왜 봐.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게 완벽하게 계산이 되어서 한 장으로 나왔습니다.
한 장이라고요?
한 장이.
어떻게?
나시가 붙어버렸어. 자, 한 장.
아.
요렇게 오픈을 한 상태로 티처럼 입기만 하시면 레이어드가 끝납니다.
오 신박하다, 신박하다.
신박하죠. 약간 패션 고수와 고수가 아닌 분들의 한 끗 차가 뭐냐면 단추를 몇 개 풀을 것인가, 요 넥을 얼만큼 파줄 것인가, 넣어 입을 것인가 빼 입을 것인가, 요게 문제거든요.
음.
고민 고민하지 마. <laughs> 이러면 우리 편집자가 이효리 거 넣어줄 거야. <laughs>
어림없는 소리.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이 집 옷이 소재가 약간 구김 걱정을 다 안 해도 돼. 다른 집 셔츠는 주름 걱정 생각하면 집에 다시 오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음음음.
얘는 9 to 6는 괜찮을 것 같아. 끄떡 없을 것 같은 느낌이야.
어 그래요?
제가 입고 있는 바지도 소개해드릴게요. 라이브 오시면 자세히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 요 바지 기똥차.
음.
여러분 티처럼 나시에서 여기 남방으로 팔만 요렇게 끼워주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음. 어.
이렇게 뒤에 지가 각 다 잡아서 엉덩이 가려줄 때 다 가려주고 앞에 넣어줄 때 다 넣어주고, 여기가 밴딩으로 돼 있으니까 배가 있으신 분들도 상관없이 입으실 수 있고, 앞에를 이렇게 넣어주는 이유가 뭐예요?
다리 길어 보이려고.
그래, 다리 길어 보이라고.
아하.
그냥 사진 찍으면 이렇게 좀 날씬하게 나오라고.
그죠, 그죠, 그죠. 음.
여러분들이 애써 요거 요렇게 넣고 움직이면 또 나오니까 또 넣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아 정리할 필요가 없.
너무 신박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이 셔츠 자체가 예뻐요. 옷 자체 이 컬러감이나 소재감이 그지 같으면 레이어드 아무리 잘해봤자 뭐예요. 에라이 두 장 입고 만다 이럴 텐데 너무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강력 추천할게요. 두 번째 아이템! 자, 심플합니다.
음.
round neck이고요. 전 아무것도 안 하고 입기만 했어요.
음.
심지어 넣어 입지도 않았어요. 이 페이블에서요, 태가 나는 블라우스는 극히 드물어요. 보통은 넣어 입는 기준으로 제작이 아예 된 거는 빼서 입으면 병신 같습니다.
음.
근데 얘는 아주 적당해요. 여기 개구장이들 많은 분들은 넣어 입는 건 감히 엄두도 안 난단 말이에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냥 편하게 빼서 입으세요.
음.
아무것도 안 해도 편안하게. 그리고 시선은 어디로? 배로 안 가고 여기.
어어. 그러니까요. 언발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치.
되게 특이해요.
똑바로 해주고 싶니?
뭐 그런 <laughs> 뭔가 잘못된 것 같으면서도
<laughs> <laughs> 그치? 지인의 관심이 필요하신 분 강력 추천. 안쓰러워. 아우, 저 언니 저렇게 챙겨주고 싶더라. 언니 일로 와. 턱받이가 삐뚤어졌어. 얘년아 원래 이런 거야, 이년아.
<laughs> 요게 디테일이다.
<laughs> 요게 디테일이다.
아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편하게 입기만 했는데도 멋이 나버려.
음. 음음음.
요런 거 하나만 입어도 간지가 나는 요런 아이템 봄에 완전 추천드려요. 짜잔!
응?
평범하죠?
<laughs> 그러니까 뭔가 밋밋한데?
<laughs> 뭔가 밋밋해. 이런 심심한 룩을 살려줄 아이템이 있어요. 자, 치트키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짜잔!
뭔가 <laughs>
평범한 아줌마에서 상큼한 언니. 어때요?
그거 뭐예요, 어깨?
탈부착 턱받이. 아, 이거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이거 박아서 나와버리면 그거 어떡하니? 처치곤란이고. 근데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아까 보셨죠? 아, 고급스러워. 고급스럽고 뭐 깔끔하고 조용한 럭셔리인데 그냥 조용하기만 할 때, 올드 머니인데 머니 없고 올드하기만 할 때, 그럴 때 치트키로 요런 거 하나 딱 넣어주잖아요.
음음음. 아. 엄 음음. 음음음음음.
룩이 달라져. 본 적 있어?
분위기가 완전 틀려졌어요.
요거 심지어 벨벳이야. 내가 좋아하는 벨베루.
어. 아, 뒤에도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아, 뒤에 귀엽다.
뒷모습도 깜찍. 야, 요러고 딱 베레모 하나만 써봐.
어.
내일 모레 나 누가 50이래. <laughs> 괜찮죠?
어.
요런 아이템이 참 좋은 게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대부분의 상의가 되게 밋밋할 거예요. 다 무지야.
음.
색깔은 다 아이보리, 블랙, 회색, 먹색. 밋밋한 옷에 포인트로 이런 게 필요하다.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투피스를 위한 여러 가지 레이어드 아이템 어떠셨나요? 정말 신박하지 않습니까? 이런 채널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매주 금요일날 저녁 8시에 라이브 진행하고 있거든요. 많이 많이 와서 여러 가지 같이 보도록 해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